와야지. 잘못했어요.
나 이제 절교할 뻔했다.
I'm with the cool kids now. But then my cool kids dance it out loud, yeah. I'm with the cool kids now. Okay. Who said we're cool kids? Shake it out loud, yeah. Don't need your Zip it, I don't need it. Chitter chatter.
아니, 상태 왜?
아, 상태가 안 좋은데?
나도.
너무 부었는데?
이거 뭐?
아니, 상태가.
빠빠라게 왔습니다.
얼마만이야. 내가 저번에 왔는데 태풍 때문에 문 닫아가지고. 이게 맞나? 여기다. 성산일출봉의 경관을 한눈에 볼 수 있는 swimming pool입니다. 와, 날씨 너무 좋다. QR. 아, 시원해. 뒤에 성산일출봉이 있어요. 아, 우리밖에 없어서 좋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제주 아일랜드니까. 뭘 못하겠어.
아, 여기 너무 낮아. 응.
이번에 한라산.
왜 또 한라산? 야, 근데 진짜 여기 완전 까매.
가볼까?
가자.
새와갈비 먹으러?
응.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비주얼 장난 아님. 맛만 있어라.
고기가 부드러워. 맛있어.
전수해?
일출봉처럼 떠오른대.
일출이 떠오릅니다.
왜 안 바뀌면?
와야지. 차전.
해는 뜨고 있는데 일출봉에 가고 있습니다. Good morning.
안녕.
약간 야자수 있어서 뭔가 느낌이 있다. 이미 사람들은 일출을 보고 내려가는 길이다.
다 들어도 돼요?
7시 이전에는 무료 입장이래요. 벌써 힘들어.
응. 다 왔어, 다 왔어. 진짜 특이해. 아, 대박이다. 제주도가 다 보여요.
와, <laughs> 나는 이거 여행하려고. <laughs> 아, 멀리서 찍었네. 멀리서 찍었어.
네. 우리 아이디어 좋은가 봐.
아니, 다리 힘이 잘 풀려.
내 키.
어디?
나 키 어디 갔지?
어? 키? 같이 가.
무서워.
이 와중에 찍냐고, 씨.
잘못했어요. 언니 잘못했어요.
빨리 가라고. 아, 그만 찍어라.
무서워.
닥치고 가. 두 번 올라가니까 감회가 새롭네. 아, 송영경. 어딨어?
소름 돋아. 쫄아서 닭살도 난 덥거든? 근데 추워.
아, 개웃기네, 진짜.
무서워서 완전 쫄안.
나 이제 절교할 뻔했다.
나 또 친구 이를 뻔하다가 다시 용서해줘. 잘못했어요.
해가 중천에 떴다고?
우리 완전 시원한 거 먹자. 먹고 싶은 거 다 사줄게.
지금 시원하지 않아?
존나 추워. 너무 추워.
와우, 유산소 제대로 했네. 여러분, 정상에서는 차키를 꼭 챙기세요.
나 정상에 올라갈 때는 차키가 정상에 있다는 그 마음으로 올라야 힘이 납니다.
우리 성산일출봉 인싸 됐잖아. 우리 차키를 한 명씩은 다 보고 갔다고. 저희 찾았어요.
아, 이분 아니다.
아니야?
이분 아니야. 아저씨 표정. 얜 뭐지?
나도 내가 이걸 찍으려고 했었다고, 이거를. 어? 이거를 찍다가 갑자기 차키가 없어서 얘가 뛰어 올라왔지. 소화 다 됐다. 어제 거.
대박. 와, 사람 별로 없다. 뭐 먹을까?
보이게.
어디? 그래, 여기 앉을까?
이렇게 앉아?
어.
가운데? 여기?
여기? 감사합니다. 힐링이다, 힐링. 해외 같아. 여기 함덕해수욕장이야? 헉! 진짜 어렸을 때 와보고, 안 와봤어.
날씨 너무 좋다.
우보정 바다색. 실화니? 거든.
응.
그냥. 우리 어제 왔으면